이종호 씨, 그러니까 블랙펄 인베스트 이종호 전 대표의 이 녹취, 이게 또 공개가 됐습니다.
네. 네. 네.
공익신고자가 공수처에 제출한 그 녹취 파일, 녹취록이 공개가 되고 언론 보도가 되고 있는데 맨 처음에 딱 들으셨잖아요.
네. 네.
JTBC 보도, MBC 보도 맨 처음 일보 딱 들었을 때 어떤 생각 드셨어요?
네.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되는구나. 실체가 드러나기 시작하는구나.
임성근 사단장이 왜 그렇게 구명하려고 노력했을까? 그 의심, 그 의혹, 거기에 대한 좀 답이 좀 나오기 시작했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그렇죠. 지금까지 알려진 사건의 진행 경과가 그 녹취록에 나온 것처럼 어떠한 그 구명 로비 누구한테 이제 부탁이 안 들어갔으면 일어날 수 없는 일이잖아요.
네.
우리가 처음부터 제기했던 의혹이 아니 사단장 한 명 구하자고 대통령이 그렇게까지 여러 번 열심히 직접적으로 개입을 한다고?
맞아요, 맞아요. 왜 이렇게까지 무리했을까? 네. 맞아요.
그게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거였잖아요.
이해가 안 되죠. 예.
그러니까 누구나 다 갖고 있던 의심이 아하 저래서 그랬구나. 뭐 그거죠.
그러니까 뭔가 실마리가 풀리는 느낌이 드는데 여기서 나오는 VIP가 누굴까? 그러니까 실명이 나온 건 아니니까 VIP 얘기를 했단 말이죠. VIP가 이거 뭐 지켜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그런 취지의 내용이 쭉 나옵니다. VIP 대 얘기할 테니까 사표 내지 마라 그래! 뭐 이렇게 얘기한다는 그런 내용이 아니겠습니까? VIP가 누굽니까? 이종호 씨는 김계환 사령관이야 이런 얘기를 하고 있던데.
정말 택도 없는 소리.
<laughs> 택도 없는 소리.
<laughs>
김계환 사령관, 해병대 사령관이고 별 3개 VIP 아니냐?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아니 우리나라에서 통상 VIP 아니면 그냥 줄여서 V라고 얘기할 때는 통상 다 역대 정권에서 대통령을 지칭하는 용어였죠.
V. 네.
사실은 직접적으로 뭐 윤석열 대통령 이렇게 언급하기는 잘 안 하죠.
그렇게 안 하죠.
그리고 길고
예. 길고
그러니까 그냥 VIP, V 뭐 이렇게 하니까 VIP라고 언급이 되면 다 누구나 대통령을 떠올렸는데 지금 정부 들어서는 약간 좀 달라졌죠.
내부적으로 얘기할 때는 V. 네. 아. 예. VIP 하면 대통령이 딱 떠올랐지만 지금 어떻습니까?
역대 다 그랬습니다만 지금은 VIP 그러면 대통령이야 영부인이야 <laughs> 약간 헷갈리는 상황인 건 맞죠.
예. 예. <laughs> 선택을 해야 되고 누굴까 생각을 하게 되는 한 번 더.
그렇죠. 아니 어떤 V를 얘기하는 거지?
<laughs>
그러니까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인 건 분명한데 어떤 V지?
네, 어떤 V지?
그러니까 그게 약간 헷갈리는 상황인 건 맞아요.
예, 예.
이게 지금 정부의 아주 특별한 상황인데, 예.
아, 참 그러겠네요. 예.
그래서 V1이야 V0야 되묻게 되잖아요.
누굴까?
항상 얘기를 하다 보면 그 누구라는 거야?
예, 맞아요. 아, 예.
그래서 어떤 V 얘기하는 거야?
아, 어떤 V?
이렇게 되묻는 상황인데 거기다가 대고 엉뚱하게 무슨 해병대 사령관을 가리켜서 VIP라고 표현했다는 건 정말 흔히 얘기하는 호박에 이도 안 들어갈 소리를 하고 있는 거죠.
네, 이번에는 누굴까요? 예. 김계환.
아니 그래서 뭐 이 일각에선 그런 얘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종호 씨가 사실은 주가 조작 공범이고 여러모로 믿을 수가 없다.
네.
허풍일 것이다. 말 지어내기가 내가 이렇게 아는 사람도 많고 VIP 얘기까지 할 정도야. 허풍 떠는 얘기일 것이다. 이런 얘기도 일각에선 제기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근데 정말 허풍이었다면 채상병 사망 사건의 수사와 관련해서 어떻게 그렇게 일이 진행될 수가 있었던 거죠?
네. 네.
그 아까 우리가 언급한 그 근본적인 의문.
음본종의 의문.
아니 해병대 1사단장을 지키기 위해서 왜 대통령이 저렇게까지 열심히 했냐.
네.
그리고 해서는 안 될 일들이 여기저기서 벌어졌냐.
아하. 네.
그냥 법에 따라서 경북경찰청에 이첩됐던 수사 기록을 무리하게 다시 찾아오고, 그리고 국방부 수사단에서도 이거 처음에는 수사보고서 상에 사단장이 들어가는 게 맞다, 사단장의 혐의가 있다는 취지로 됐다가 마지막 결론에서는 갑자기 쑥 빠지고, 아니 왜 그렇게 진행됐는지에 대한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
네. 네. 그렇죠. 네.
도대체 왜?
맞아요.
예.
우리도 계속해서 궁금하다는 얘기를 했었죠.
그렇죠. 아, 그렇기 때문에 허풍이다? 그러면 여전히 근본적인 의문이 해소가 안 되는 거야. 아니 그게 정말 허풍이었고 그런 게 없었다면 실제로 VIP에게 얘기해서 그게 이제 V1이냐 V0냐의 의문은 여전히 남습니다만 그런 청탁이 전혀 없었다면 왜 일이 이렇게 진행됐느냐, 어떻게 이렇게 될 수 있느냐, 그건 해소가 안 되죠.
그렇네. 네. <laughs> 예. 예. 네. 네. 아. 그러겠네요. 만약에 진짜 허풍이다라고 넘어가게 버리게 된다면 또 제일 중요한 문제에 있어서 우리가 또 찾아봐야 되는 것이고 계속 파헤쳐야 되는 그런 부분일 거고, 만약에 이종호 씨의 이 발언 VIP 얘기가 정말로 VIP에 전달된, 그러니까 구명 로비가 있었다 그러면 이것도 그 나름대로 또 큰 파장을 불러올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러니까 논리적으로는 아 그래서 그랬구나.
네. 오히려 이게 더, 아, 그래서 그래?
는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 있겠죠.
맞겠네. 이렇게 이게 자연스럽게.
근데 그게 정말 그런 로비가 없었고 허풍이었다.
네.
야, 내가 막 바로 연결되고 내가 얘기도 직접 할 수 있고 내가 얘기하면 거절도 못하는 사이고 뭐 이런 완전 허풍이었다 그러면 도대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아하. 아. 네. 이것도 이해가 안 되고. 자, 그러니까 이종호 씨가 뭐 김계환 사령관 얘기도 하고 VIP가 김계환 <laughs> 사령관이었다라고도 하면서 지금 빠져나가는 그런 상황인 것 같은데, 사실 이 골프도 같이 치려고 했던 그 단톡방 얘기도 있었, 뭐 가진 않았지만 그 단톡방에 있어서 해병대 1사단장에 초청해받고 가려다가 안 간 상황도 있었고.
그 안 가게 된 것도 사실은 이종호 씨가 불참하게 되면서 무산된 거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통상 무슨 골프 약속을 잡으면 한 사람 빠지면 나머지 사람들은 하죠.
그렇죠. 잡기도 어려운데.
근데
<laughs> 부킹도 어려운데.
그렇죠.
예.
더군다나 해병대 사단장이 초청을 해갖고 뭐 사단장도 만나고 운동도 하고 뭐 이게 일정이 쭉 정해져 있었잖아요.
예, 초청했다고. 그렇죠. 예.
근데 거기서 알 수 있는 건 아, 핵심 인물은 이종호라는 사람이었구나.
이종.
이 사람이 빠지면 정말 단파 빠진 찐빵이 되니까 그냥 아예 무산됐구나 일정이.
네. 아.
알 수 있는 거죠.
그렇네요. 그걸 보면은 중요한 인물이다. 거기 단톡방 내에서는 왜 중요할까?
그 왜 중요할까? 어?
<laughs> 궁금하다.
주가 조작하는 사람이 왜 그토록 중요할까?
아,
어?
의구심이 들고요. 그리고 지금 어제 JTBC 보도를 보니까 이종호 씨가 다른 사람들을 언급할 때 인맥을 과시하듯이 말을 했는데 특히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말할 때는 김 여사의 수행원 이름까지 구체적으로 거론하면서 말을 했다. 또 이런 보도가 또 나오고 있어요. 정말 허풍일 것이냐 아니면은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서 아, 나 모른다. 그리고 VIP는 김계환 사령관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인가. 이건 뭐 수사를 통해서 밝혀져야겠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누가 해병대 사령관을 지칭하면서 VIP라고, 그거 아마 해병대에서도 그렇게 잘 안 쓸 것 같은데.
네. 그렇죠.
저는 공군 출신이라 해병대가 어떻게 지칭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해병대의 어떤 간부들끼리 자기 사령관을 지칭하면서 VIP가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얘기할까요?
<laughs> 아, 저도 들어본 적. 아, 예. 아, 네. 해병대에서 VIP? 그럴 것 같지 않네요. 예.
아니, 그냥 사령관
사령관님 오십니다.
그렇게 얘기하지.
이렇게도 저도 군 생활할 때 보면 군단장 오십니다. 사단장 오십니다. 이렇게 하지 뭐
VIP가 오십니다. 뭐.
VIP라는 단어를 제가 못 들어봤어요. 그동안 못 들어보다가 대통령 얘기할 때 들어본 거죠.
왜냐하면 우리나라에서 대통령을 제외한 딴 사람이 VIP라는 용어를 쓰면 그건 불경이고 이게 일종의 역모거든요.
예. 예. 그럴 수 있겠네요. VIP가 있는데.
아니 그러니까 해병대 사령관 비서실에서 비서실장도 있을 거 아니에요?
진짜 VIP가 있는데. 예.
뭐 해병대 사령관의 어떤 일정을 기획을 해요.
네.
예를 들어서 뭐 누구 만나고 뭐 식사하고 그러면서 이렇게 일정을 잡았습니다.
예, 예. 잡았습니다.
그러면서 보고 제목을 VIP 일정 보고 아니면 뭐 VIP 일정 계획 이렇게 써서 이렇게 보고를 하면 그 보고를 받는 해병대 사령관이 야, 너 나 죽일 일 있냐?
보고 왔는데. 예. 네. 그렇게.
<laughs> 그러지 않겠어요?
그렇죠.
그리고 만약에 그게 뭐 감찰에 걸리고 이러면 큰일 나죠. <laughs>
그러면 저놈이 딴 생각을 품고 있습니다.
아, 역모를 꾸민다.
역모를 꾸미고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그 보고가 올라가지 않겠어요?
그렇네요. 뭐 어디서는 거기 사령관이 VIP로 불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게 난리 나겠죠 또. 야, 이 부분 지금 보면 19일에 지금 잡혀 있는 청문회 법사위에서 의결한 청문회 계획을 보니까 김계환 사령관도 증인 채택된 걸 제가 봤어요.
네.
거기서 물어봐야겠네요. 사령관님, <laughs> 지금 사령관님을 VIP로 부른 사람이 있습니까?
본인한테 물어봐야겠네. 진짜.
없습니까? 이거 진짜 확인을 좀 해봐야겠네요. 그런 일이 있었는지. 야, 뭐 별의별 얘기가 좀 나오고 있는데 결국 지금 탄핵 청원에 이제 동의하는 분들 지금 보니까 저희가 화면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138만 2,500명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나경원 의원은 이게 뭐 개딸들이 주도해서 하고 있다, 뭐 이렇게 얘기하고 국민의힘 뭐 대통령실 이쪽에서는 아니 탄핵 사유 이게 뭐 구체적인 사유도 없는데 이게 뭐 하는 짓이냐. 그러니까 정파적으로 좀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런 건 좀 제대로 판단하고 있는 겁니까? 어떻습니까?
일단 그 민의를 반영하는 숫자이기 때문에 그건 무겁게 받아들여야 되는 게 맞죠.
네. 네, 무겁게 받아들여야 된다.
정말로 문재인 정부 때도 뭐 탄핵 청원, 그때는 이제 청와대에 그런 코너가 있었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때 140만 명을 넘겼다. 하지만 그때 탄핵 반대 청원도 150만 명쯤 들어왔어요.
그때는 다르죠? 네. 맞아요. 예.
그러니까 이른바 온라인상에서 한판 붙은 거죠. 이른바 이쪽 진영과 저쪽 진영이 이제 붙은 건데, 지금 대통령 탄핵에 반대하는 청원의 숫자는 어제는 제가 보니까 한 3만 8천 명?
아하, 아. 그런 셈이네요. 네. 네.
지금 4만 명 넘겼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차이도 많이 날 뿐만 아니라 이게 본인 인증까지 직접 하고 한 사람이 딱 한 번밖에 못하는 그 청원의 숫자가 지금 140만 명 가까이 됐다는 것은 지금 바닥에서 부글부글 끓고 있는 민심을 반영하는 거기 때문에 대단히 무겁게 받아들이는 게 맞아요.
<laughs> 예. 맞아요. 네. 네.
근데 저는 약간 걱정이 되는 게, 청문회를 개최하는 게 맞나?
아. 예.
방법론적으로 그런 의문은 분명히 있어요.
아. 아.
왜냐하면 우리가 채상병 특검법과 관련해서 입법 청문회 형태로 한번 청문회를 했잖아요.
네.
물론 거기서 처음부터 증언 선서를 거부하는 3명이 나왔고, 거기서 일부 진실적인 게 밝혀진 적도 부분도 뭐 조그맣게 있습니다만 또 다른 논란도 또 일어났단 말이죠.
네.
그러니까 뭐 거기서 너무 고압적으로 한 거 아니냐, 아니면 뭐 10분 퇴장을 명하고 뭐 이런 과정에 대해서 그걸 속 시원하게 받아들이는 분들도 계십니다만, 아, 저거는 조금 너무한 거 아니야?
아하. 예. 아.
그래도 저 사람도 명예가 있는데, 아니면 최소한의 인권이 있는데, 뭐 이 논란 속에 기대보다는 효과가 크게 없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아, 판단하시는군요.
예.
예.
근데 비슷한 지금 출석하는 사람이 구성이 거의 비슷하잖아요. 다만 차이가 있다고 하면 영부인과 대통령의 장모가 추가된 게 가장 다른 점일 텐데 출석할지가 매우 의문이고,
네. 네. 26일 청문회에 나오게 됩니다. 출석 안 할 가능성이 커 보이죠, 지금으로서는.
그러니까요.
네.
그렇다면 대부분 지난번 청문회 때와 비슷한 등장인물들이 또 나오는 청문회인데, 정말 잘해야 되는데 거기서 뭐랄까 이게 어떤 지휘봉을 줬다고 해서 조금 선을 넘는 모습이 또 비춰지면 자꾸 저는 그런 게 이 어떤 압력을 조금씩 줄인다, 압력을 뺀다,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네. 아하. 빼는? 아. 예. 아하. 오히려 더 이제 압력을 좀 모아가서 한 번에 빵 터트리는 그런 smoking gun이 더 이제 나오게 좀 기다리는 상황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는.
그리고 우리나라 국민들께서는요,
예. 네.
센 척하는 사람에 대해서 별로 표를 안 줘요.
아.
힘을 안 보태줘요.
동정표가 <laughs> 중요합니까?
예. 제일 무서운 게 동정표거든요.
예.
그래서 하더라도 청문회 뭐 이미 결정이 됐으니까 하더라도 그 청문회를 진행하는 위원장이나 이런 분들이 최대한 낮은 자세로, 조근조근하게 물어보면서 끌어내야 되는 게 필요해 보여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근데 뭐 지금 여당 의원들이 안 들어오기 어렵잖아요. 청문회 뭐 위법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입법 청문회 지난번 봤듯이 아예 방어가 안 되니까 이번 들어오게 돼서 또 반대 논리를 펼칠 때 또 그걸 국민들이 보면서 판단하는 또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 사실은 그런 거는 도움이 될 수가 있죠.
네.
들어와서 말도 안 되는 억지를 부리는 거야, 막 우기고.
말도 안 되는 얘기. <laughs> 우기고 국민들이
VIP는 해병대 사령관이 VIP야, 막 이런 식으로 우기고. <laughs> 그러면 국민들의 분노 게이지를 오히려 민주당 의원들보다 훨씬 더 높이는 역할을 여당 의원들이 할 수 있겠죠.
그렇네요. 그렇네요. 도움이 역할을 할 수도 있다라는 거고.
네.
자, 그러니까 이 설문조사 한번 소개해드리면 조원 CNI가 지난 6일부터 8일까지 전국 만 18세 이상 남녀 2,008명을 대상으로 윤 대통령 탄핵 찬성과 반대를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찬성한다 응답 다 합쳐보니까 57.1%, 반대한다가 39.8% 이렇게 나왔는데 70대 이상에서만 탄핵 반대 비율이 더 높았고 60대는 박빙이었고, 그리고 지역적으로 보더라도 이게 꼭 대구 경북 여기서만 찬성과 반대가 오차 범위 내 접점이었고요. 다른 지역은 부울경 보수 강세 지역에서조차 탄핵 찬성 여론이 더 높았습니다. 이런 결과 자세한 사항 중앙선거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에 참조하시면 되겠는데 이런 결과를 보게 되면 정말 무겁게 받아들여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렇죠.
집권 세력은?
그러니까 집권 세력은 당연히 무겁게 받아들여야 되는 거고, 제가 보기엔 조금 아쉽고, 왜냐하면 탄핵 반대가 39%가 조금 넘잖아요.
네. 아.
그러니까 40% 정도는 반대하는 여론이다.
아직은 반대하는 목소리가 있다.
그러면 사실은 여론상으로는 압도적으로 나와야 사실은 힘을 받고 실제로는 진행될 수 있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아, 그래요. 이게 이 수치가 또 어떻게 변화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고 다음 주 다다음 주 열리는 청문회 그 과정도 여론의 지형을 좀 바꾸는 데 영향을 줄 것 같습니다. 지켜보도록 하고요.